자, 이제 HTML과 CSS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HTML과 CSS 그리고 자바스크립트. 웹은 기본적으로 3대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웹 3대 구성 요소. 이게 바로 뭐다? HTML과 CSS, 자바스크립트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얘는 뭐냐면 문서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해서 문서의 내용이다. 웹사이트 보면 뭐 이런 글 같은 거 있죠. 네이버만 들어가도 이렇게 메일, 카페, 블로그, 지식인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글 하나하나가 HTML이라고 보시면 돼요. HTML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CSS는 뭐냐면 문서의 꾸밈이에요. 꾸밈. 꾸밈. 쉽게 말해서 스타일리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타일리스트. 기본적으로 뭐 여러분들이 문서만 작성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문서는 이제 그냥 말 그대로 문서예요. 문서를 꾸미지 않아요. 순수한 문서의 내용이기 때문에 문서를 꾸미려면 이 CSS로 여러분들이 문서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 CSS로 문서를 꾸밀 수가 있는데, 꾸민다는 거는 여기 보시면 색상 들어있죠. 이 네이버에 이렇게 색상 들어가 있는 거 다 CSS의 역할입니다. 초록색 주고, 그리고 여기 모양 만들고, 뭐 여기에 뭐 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글씨가 뭐 여기는 좀 진하게 나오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CSS의 역할이라 보시면 돼요. 글씨를 꾸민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자바스크립트 그러니까 를 따지면 얘는 인터랙티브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Interactive, interaction, interaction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웹사이트에 동적인 효과 부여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웹사이트에 동적 효과 부여. 아까 제가 컨버스 사이트 간단하게 보여드렸잖아요. 컨버스 들어가 보면, 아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뭐랄까, 그렇죠. 자바스크립트의 역할이라 보시면 되고요. 에띠드라는 홈페이지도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있나? 이거 들어가면 나오나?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죠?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것들. 이렇게 이거 말고 좀 괜찮은 예시가 없나? 요거 없네. 요거 말고 좀 괜찮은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에띠드 저번에 보여드렸던 게 있는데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아, 여기 있네요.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마우스를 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죠? 이런 것도 하나 다 자바스크립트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바스크립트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움직이는 효과들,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가 자바스크립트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바스크립트를 안 배우게 되면 사실 취업이 거의 안 돼요. 왜냐면 우대사항에 보면 거의 필수사항이에요. 필수사항에 이 자바스크립트를 다룰 줄 아냐를 이제 놓기 때문에 요거를 여러분들이 할 줄 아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그러면 이제 요거는 프로그래밍 언어냐? 얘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닙니다. 얘네들은 그냥 웹을 사용할 때 쓰는 그냥 뭐랄까, 그냥 이제 HTML과 CSS가 있다고만 아세요. 어쨌든 프로그래밍 언어는 아닙니다. 이 자바스크립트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맞는데 얘는 프로그래밍 언어가 아닙니다. 그냥 웹에서 쓸 수 있는 그냥 단순한 뭐랄까 그냥 문서 내용이고 꾸밈 그 정도만 그냥 알아도 충분해요. 그래서 웹의 3대 구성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